여러분 안녕하세요. 식물 신생아입니다. 여러분 오늘 이제 얘네들 물 줄 차례가 돼가지고 물을 주는데 어떻게 동영상을 안 찍을 수가 있겠어요. 색깔이 이래요. 이게 지금 진짜 뭐 세탁기 밑이라 너무 좀 이게 구리기는 하지만 배경이 너무 예쁘지 않나요? 어, 특히 얘 형광덴드롱이랑 아글레오나마 오로라인가? <laughs> 잠깐만요. 아글라오네마 시앙 오로라. <laughs> 내용이 들고 다니던 꽃이거든요. 색깔 너무 예쁘죠? 이것도 보이시죠? 얘는 칼라데아죠? 아, 이제는 칼라데아마꼬야나. 얘가 이제 칼라데아 중에서는 되게 튼튼한 축에 끼는 것 같더라고요. 잘 자라고 있어요. 메달리온은 솔직히 조금 끝이 이렇게 타기도 하거든요. 근데 처음에 올 때부터 약간 그런 면이 있었어요. 그런데 진짜 얘 마꼬야나? 이 마꼬야마? 얘는 진짜 잎이 하나도 안 타고 너무너무 잘 자라고 있습니다. 이 색감 어쩔까요? 아, 너무 잘 어울리네요. 요 맛에 키우죠. 와, 일단 위에를 좀 보자면 여기 보이시죠? <laughs> 웃기죠? 관음주, 엊그저께 뭐 마리안느, 스노우 스파, 스파트필름 엄마네서 가져와가지고 번식시켜준 산세베리아, 엊그저께 가져온 네온 싱고니움, 그 다음에 짜잔! 이게 엄청 컸어요. 보이시죠? 몬스테라 새 잎도 나오고 있습니다. 제발 이번엔 찐잎이 나오길 정말 기대하고 기대하고 있어요. 어떻게 이렇게 금세금세 자라요? 그 다음에 또 여기 커피숍 보이시죠? 커피숍이 아니라 커피컵. 아, 이게 개운주. 저거는 여기서 분양시켜준, 번식시켜준 제 나름대로 머리를 쓴 버터코인. 다 죽은 줄 알았는데, 죽을 줄 알았는데 그래도 몇 개 이렇게 남아가지고 잘 자라주고 있고요. 엄청 잘 자라요. 지금 딱 그런 계절인가 봐요. 어저께 소개시켜드렸고, 타라 보세요. 타라 그 분갈이 했잖아요, 토분에. 그때는 토분의 중앙에 좀 있었는데 이렇게 벌써 커가지고 거의 토분 거의 꽉 차가지고요. 이렇게 늘어져가지고 잘 자라고 있어요. 타라. 얘는 정말 튼튼한 것 같아요. 그 다음에 너무 잘 크는 워터코인, 물방울페페, 형광 스킨답서스. 저거는요, 치자, 꽃치자 저거 한 거예요. 윗잎 뚝 잘라가지고 뿌리 내리게 한 다음에 번식시킨 거고요. 타이거 베고니아, 트리안. 아, 저거죠. 치자. 하얀 게 좀 엊그저께 몽실몽실 생겨가지고 이렇게 물샤워 싹 세게 해줬더니 싹 없어졌고요. 우리 집은 확실히 광량이 모자르기는 해요. 얘가 색깔이 점점 핑크색이 없어지고 초록색으로 바뀌어가고 있습니다. 너무 안타까운데 어쩔 수 없죠. 뭐 집이 이 모양인데요. 처음에 너무 예뻤었는데 색깔이. 그 다음에 얘는 크루시아. 크루시아 번식시킨 거. 그 다음에 보이시죠? 황금손 마삭줄이 쭉쭉 늘어지는 줄기가 생겨가지고요. 얘가 지금 이렇게 토분 가운데 있잖아요. 약간 작은 감이 있어가지고 토분 요 지금 이쪽으로 돌려줬어요. 어떻게 뭐 뿌리가 내리는지 안 내리지는 확실히 안 내릴지는 확실히 모르겠지만 좀 지켜보려고요. 얘도 엊그저께 좀 밑을 잘라줬습니다. 그래가지고 지금 좀 휘무질을 해놨고요. 얘도 잘 자라고 있어요. 흙 채워주고요. 훈남. 그 다음에 우리 집 자 크루시아. 이걸 또 자랑을 안 할 수가 없죠. 보이시나요? 크루시아 새잎이 조금 조금씩 자라는 게 아니라 왕창왕창씩 자라가지고요. 이렇게 크게 지금 새잎이 올라오고 있답니다. 그렇지 않나요? 뭐 이 정도면 똥손 아니죠. 하긴 이렇게 제가 신경을 쓰는데 저 죽어주면 죽으면 안 되죠. 죽으면 마음이 찢어진답니다. 여러분 오늘 하루도 즐거운 하루 되시고요. 여러분 안녕.